삼십삼 쪽 중단원 칠 번 문제입니다. 다항식 피엑스에 대하여 x의 관-, 값에 관계없이 이 등식이 성립을 한대요. 그 말은 이 식은 어떤 식이라는 얘기예요? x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얘기죠. 즉, x값이 무엇이든 간에 등호는 항상 성립을 한다는 얘기예요. 봤더니 우리 다항식 피엑스가 무엇인지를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럼 무엇인지 모르니까 직접 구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조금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데 그럼 이 피엑스를 없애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이 식을 잠깐 다시 써볼게요. x제곱 빼기 일이 인수분해가 되죠. 어떻게 해요? x 더하기 일, x 빼기 일 이렇게 쓰고 피엑스 다항식이 있네요. 거기에다가 에이엑스 더하기 b를 하면 x제곱 세제곱 이엑스제곱 플러스 사엑스 빼기 삼 이렇게 된다는 건데요. 아, 이 피엑스가 항상 골치예요. 하지만 얘를 모르니까 어떻게 하면 얘를 없앨 수 있을까 고민을 해보시면 보세요. 앞에가 x 더하기 일, x 빼기 일이니까 저는 이 식에다가 x 대신에 일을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 부분이 영이 돼서 이 전체가 영이 되겠죠. 그럼 피엑스가 없어지겠네요. 그래서 영에다가 더하기 a 더하기 b가 일 빼기 이 더하기 사 빼기 삼이 돼서 영이 됩니다. 그리고 또 없앨 수 있죠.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보세요. 그러면 이 식이 영이 돼서 이 전체도 자연스럽게 또 영이 되겠네요. 그러면 영에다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a 더하기 b, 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얘는 마이너스 십이 되죠. 그러면 문자 두 개, 식 두 개 연립하면 답이 바로 나오겠네요. 이 두 개를 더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b는 얼마가 나와요? 두 개 더한 거 마이너스 십. 아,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오가 나오고 a는 오. 이렇게 답을 결정할 수 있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맞출 때까지 공부합시다.